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즐겜유저 만석입니다. 오늘은 어, 카람빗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이 계정은 권혁진님께서 대여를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자, 오늘은 카람빗이죠. 이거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
미션 성공.
음, 찍기가 이거고 마우스 왼쪽 클릭하시면 그냥 일반 공격이 일반 공격이 이런 모션이에요. 아, 나왔었네.
레드팀 리벤지 샷.
어! 안돼 안돼, 너 아니에요. 미안합니다. 자, 과연 헤드님은 설대를 지켜낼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비. 아깝다. 야, 이거 찍기가 너무 좋다. 이 카람빗은 일반 공격보다 찍기가 <laughs> 냉. <laughs> 찍기가 너무 좋다. 오랜만에 진짜 듀오 하는데 재밌네요. 올라가세요, 헤드님! 날 밟아요? 개망했네. 어, 온 것 같은데? 빠빠빠빠빠. 나이스. 어, 고고고고고고. 재밌는 방이네요. 핫? 칼 아니었나요? 나쁜 사람들. 아, 나 피십구야. 거리가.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우리 혜진간님이 이겨줄 거예요. 아, 총을 쏴가지고. 이게 주당님만 칼이고 저분은 칼한다 말 안 했어. 제가 그걸 인지를 못했어요. 저 혼자 신나가지고 칼전했어. 너무행. 자, 텔레파시 텔레파시 보내가지고 우리 방에서 만납시다. 음, 아까 거기 설대 들어가 있는 거야. 들어왔어 이거. 안 들어왔네? 안 들어왔구나. 나갔구나. 이게 어 카람빗이 찍는 게 굉장히 빨라요. 그래가지고 일반 공격이랑 거의 비슷하거든요, 찍는 속도가. 원래 다른 칼들은 다 느리잖아요. 그래가지고 맞추기 힘든데 이거는 괜찮다. 되게 이건 괜찮은 것 같아요. 오케이. 이거는 빠, 빨라가지고 바로 반응할 수 있거든요. 괜찮은 듯? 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 빠라바라바빠라바빠라바빠빠빠빰 빰빰빰빰빰. 우리 혜진님 먼저 가, 가요. 어! 어! 진짜. 아씨, 개 너무했어. <laughs> 아이씨. 당해불었다. 아, 아깝다. 제가 딱 찌를 때 제가 딱 가야 될 것 같아요. 칼 길게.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왔다! 나이스! 제가 죽였어. 나이스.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